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결혼하면 돈만 더 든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? 근데요, 오늘 소개해드릴 커플은요, 이 말을 그냥 완벽하게 뒤집어 버립니다. 결혼을 발판 삼아서 오히려 인생 역전에 성공했다는데 대체 어떻게 돈 걱정 없는 삶을 만들었을까요? 오늘 그 놀라운 비결 제가 싹 다 알려드릴게요.
자, 오늘의 핵심 질문 바로 이겁니다. 한 달 데이트 비용으로만 240만 원. 잠깐만요, 잠깐만. 계산 좀 해볼게요. 1년이면 거의 3천만 원을 그냥 먹고 마시는 데 썼다는 거잖아요. 와, 그런 커플이 어떻게 단 4년 만에 순자산 6억 원을 모았을까요? 이거 뭐 마법 아닌가요? 근데 놀랍게도 이게 진짜 실화랍니다.
바로 이겁니다. 이 한 장이 이 부부의 모든 걸 설명해줘요. 왼쪽 보세요. 인생 뭐 있어, 한 번뿐인데 를 외치던 욜로 커플. 그리고 오른쪽은 돈 공부에 푹 빠져버린 돈 덕후 부부. 이야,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죠? 이건 그냥 뭐 좀 아껴 썼다 이 수준이 아니에요. 인생을 살아가는 방식 그 자체가 그냥 180도 확 바뀐 거죠.
자, 그럼 먼저 이분들이 얼마나 화려하게 돈을 쓰셨는지 그 전설의 욜로 시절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? 아마 영수증 보시면 입이 떡 벌어지실걸요?
자, 여기 숫자 30만 원이 있습니다. 이게 뭘까요? 뭐 한 달 식비? 아니요, 놀라지 마세요. 이 커플이 딱 일주일 동안 술 마시는 데 쓴 돈이랍니다. 그것도 매주요. 한 달이면 120만 원이 그냥 술값으로 사라졌다는 얘기죠. 와, 진짜 스케일이 남다르지 않나요?
이 문장이 당시 저자의 마음을 정말 솔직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돈을 펑펑 쓰는 걸 사랑의 징표라고 생각했던 거죠. 와, 나한테 돈을 이렇게 쓰다니, 날 정말 사랑하나 봐. 이렇게요. 하지만 그게 사실은 미래에 나한테 빚을 지게 하는 일이었다는 건 그때는 미처 몰랐던 거예요. 이걸 이렇게 솔직하게 털어놓는 게 진짜 대단한 용기죠. 하지만 이렇게 펑펑 쓰던 인생에 엄청난 전환점이 찾아옵니다. 그게 뭐였을까요? 바로 결혼이었습니다. 보통 결혼하면 돈 줄줄 샌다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이 커플한테는 완전 완전 정반대였어요. 결혼이 오히려 부자로 가는 치트키가 된 거죠.
와, 이거 진짜 흥미로운 주장이죠. 우리 보통 그러잖아요. 야, 돈은 싱글일 때 모아야지. 결혼하면 끝이야. 이렇게요. 그런데 저자는 자기 경험을 완벽하게 180도 달랐다고 말하는 겁니다. 아니, 도대체 왜, 어떻게 결혼이 돈 모으는 최고의 황금기가 될 수 있었을까요?
자, 저자가 말하는 이유 딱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우리 집 사자 같은 구체적인 공동 목표가 생기니까 돈을 안 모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강력한 동기부여 엔진이 생긴 거죠. 둘째, 이제 썸 타느라 잘 보이려고 밥 사고 술 살 필요가 없어져요. 불필요한 사교비가 확 줄어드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, 이게 진짜 핵심인데 혼자 하면 금방 지치잖아요, 이 재테크라는 거. 근데 옆에서 힘내! 우리 잘하고 있어! 하고 응원해주는 든든한 파트너가 생겼다는 거. 이게 제일 크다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 부부가 실제로 어떻게 돈을 모았는지 그 구체적인 작전 계획, 그 playbook을 한번 열어볼까요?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3단계 전략인데요. 그 첫 번째 스텝은 바로 모으기, 즉 돈을 아끼는 기술을 마스터하는 거였습니다. 자, 여기 100만 원이 있습니다. 여러분에게 이 돈은 어떤 의미인가요? 맛있는 거 사 먹고 좋은 옷 사고 뭐 그런 돈일까요? 근데요, 이 커플에게 100만 원은 그냥 100만 원이 아니었어요. 바로 이거예요. 이게 핵심입니다. 매달 100만 원을 모은다는 것의 진짜 의미는 그 돈의 액수가 아니라는 거예요. 진짜 중요한 건 사고 싶은 거, 먹고 싶은 거 꾹 참아내는 절제력이라는 근육, 그리고 그걸 꾸준히 해내는 습관이라는 근육을 키우는 과정이라는 거죠. 이 근육이 있어야 나중에 10억, 20억 자산을 만들 수 있는 진짜 기초 체력이 생기는 겁니다.
특히 신혼부부라면 진짜 지금 당장 종잣돈을 모아야 합니다. 왜냐? 첫째, 종잣돈이 있어야 돈이 돈을 낳는 눈덩이 효과, 그 유명한 복리의 마법을 시작할 수 있거든요. 둘째, 갑자기 막 로또 청약 같은 대박 기회가 왔는데 현금이 없어서 놓치면 너무 억울하잖아요. 그리고 마지막, 아이 태어나기 전, 바로 지금이 인생에서 저축률을 최고로 끌어올릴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이라는 겁니다. 놓치면 안 돼요.
자, 이제 수비는 끝났습니다. 잘 아껴서 지켰으니 이제 공격으로 나아갈 시간이죠? 바로 월급 외에 돈을 더 버는 단계, 그리고 그 돈이 내가 잠자는 동안에도 스스로 일하게 만드는 불리는 단계입니다.
이 부부의 철학, 이 한 문장이면 끝입니다. 월급이 내 소득의 100%다. 이 공식을 그냥 깨 부숴야 한다는 거예요. 월급 하나만 바라보는 외나무다리 인생에서 벗어나서 돈이 들어오는 또 다른 길, 즉 튼튼한 파이프라인을 여러 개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.
이 성장 그래프 좀 보세요. 진짜 놀랍지 않아요? 이분들도 처음에는요, 고작 2만 원짜리 부업으로 시작했어요. 2만 원. 근데 그걸 에이, 이게 돈이 돼? 하고 무시하지 않고 꾸준히 파고든 결과가 지금은 월급 말고도 200만 원 이상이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시스템을 만들어낸 겁니다. 와, 시작은 진짜 미미했지만 그 끝은 정말 창대하네요.
요즘 투자 얘기할 때, 특히 부동산 얘기할 때 이 단어 절대 빼놓을 수 없죠. 바로 영끌. 말 그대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투자한다, 이런 뜻인데 남들 다 이렇게 가자 외치면서 영끌할 때 이 부부는 조금 다른 아주 중요한 원칙을 딱 세웠습니다. 이 부부의 현명한 투자 원칙 두 가지. 이건 진짜 꼭 기억해 두세요. 첫째, 무리한 영끌은 절대 금지. 우리 집 대출 원리금이 부부 합산 소득의 절반, 50%를 절대 넘지 않게 하라는 겁니다. 둘째, 주식은 반드시 여윳돈으로만, 빚내서 하는 투자는 그냥 도박이라는 거죠. 한 방에 대박 노리는 게 아니라 길고 안정적으로 가는 걸 목표로 하는 겁니다. 아주 현명하죠?
자, 이렇게 4년 동안 정말 치열하게 아끼고 벌고 불렸습니다. 과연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? 지금부터 그 놀라운 성과를 공개합니다. 두구두구두구.
와, 이 타임라인이 모든 걸 말해주네요. 정말 영화 같지 않아요? 결혼 전에는 1억이 채 안 되던 자산이 딱 4년 만에 6억 원 이상으로 6배가 넘게 불어났습니다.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이들의 최종 목표는 완전한 경제적 자유니까 그 여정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거죠. 정말 대단합니다. 어쩌면요, 오늘 이야기에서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일지도 모르겠어요. 이들이 얻은 건 단순히 돈이 아니었다는 거. 같은 목표를 향해 같이 땀 흘리면서 달리다 보니까 부부 사이가 세상 그 누구보다 끈끈한 전우가 된 거예요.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이렇게 살자 하는 인생의 목적지가 선명해진 거죠. 결국 남들 보기에 좋은 삶이 아니라 진짜 우리의 삶, 그 주도권을 되찾게 된 겁니다.
사람들이 그러죠. 부부싸움의 원인 1위는 돈이라고. 그런데 오늘 이 커플 이야기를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? 만약 그 돈 때문에 싸우는 게 아니라 그 돈을 가지고 우리 이걸로 뭐 할까 함께 꿈꾸고 계획하는 공동의 목표로 만든다면 어떨까요? 어쩌면 돈이 우리 부부를 가장 행복하게 만드는 최고의 엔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